인자 팬에 식용유를 살짝만 둘러주고 명절날 받은 햄 하나를 잘게 으깨어주고 다 넣어줍니다. 그러고 골고루 볶아주다가 여기에 진간장 한 스푼과 설탕 반 스푼을 넣고 한 번 더 볶아주고 불은 완전히 꺼줍니다.
볶아 볶아.
와, 화면을 끊어. 여기에 청양고추 4개를 잘게 다져서 넣어주고 팬에 남아있는 열기로 고추를 한번 쓱까주시면 됩니다. 이라면 고추의 향과 아삭한 식감 모두 살릴 수 있어가 더더욱 맛이 좋습니다. 인자 뜨거운 열기를 뺀 밥 두 공기에 볶아놓은 고추 햄을 넣고 참기름 두 스푼까지 둘러준 뒤에 최대한 밥알이 으깨지지 않도록 조심조심 잘 쓱까줍니다.
섞어 섞어.
인자 김밥용 김에 밥을 얇게 펼쳐주고 돌돌돌 말아주면 김밥이 완성됩니다. 저는 막 총 4줄이 나왔습니다. 마지막으로 김밥 겉면에 참기름 마사지를 한 번 더 해준 뒤에 먹기 좋게 썰어주고 통깨와 마요네즈만 뿌려주면 고추 햄 김밥이 완성됩니다. 이거 중독적인 맛이 기가 막힐 겁니다. 이번에는 식용유 2스푼에 대파 반대를 대충 가위로 썰어서 올려주고 명절날 받은 통조림 햄을 절반만 퍼가 봉지에 넣고 쪼물딱쪼물딱 끓이면서 으깨어준 뒤에 그대로 다 넣어줍니다. 갈색빛이 띌 때까지 볶아주다가 팬 안쪽으로 밀쳐주고 빈 공간에는 계란 두 알을 톡톡 까서 올려주고 슬라이스 치즈 한 장 더 올려준 뒤에 치즈도 녹여주고 계란 스크램블을 만들어줍니다.
볶아 볶아.
인자 불은 후 불면 꺼질 듯한 약불로 내려주고 전자레인지 돌리지 않은 밥 한 공기와 굴소스 반 스푼만 넣고 설탕 반 스푼, 집에 수돗물은 안 나와도 이건 꼭 있다는 돈가스 소스 한 스푼까지 넣어준 뒤에 밥알을 꾹꾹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다같이 한번 볶아주면 햄 계란볶음밥이 간단하게 완성됩니다.
볶아 볶아.
여기서 조금 더 맛있게 먹고 싶다면 모짜르트 치즈를 소량 올려주고 뚜껑을 덮던 불로 찢이던 치즈를 녹여주고 후추만 뿌려주면 치즈 햄 계란볶음밥까지 완성됩니다. 이거 정말 맛있습니다. 이번에는 소면을 삶을 때 콩나물 한 줌 더 넣고 푹 끓여줍니다.
보글보글.
막 콩나물의 아삭한 식감이 더욱 경상북도 마이구미를 당기게 해줄 겁니다. 인자 차가운 냉수 마찰로 뜨거운 열기를 쫙 빼주고 양념장을 만들어주기 위해 고추장 한 스푼과 진간장 2스푼, 설탕 2스푼, 시뻘건 고춧가루 한 스푼, 새콤한 식초 한 스푼, 고수분 참기름까지 한 스푼 넣고 골고루 섞어주면 만능 비빔 양념장이 완성됩니다. 여기에 좀 더 감칠맛을 더하고 싶다면 남은 햄을 비닐에 넣고 으깨어준 뒤에 아무것도 두르지 않은 팬에 바삭해질 때까지 볶아주고 양념장과 같이 넣어주고 비벼주면 마치 비빔국수에 고기를 올려 먹는 듯한 맛을 내게 해줄 겁니다. 마지막으로 필요한 콩깨, 깻잎, 삶은 김계란도 취향껏 올려주면 햄 비빔국수가 완성됩니다.